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앉아서 명상호흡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푸는 그 건강관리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깨 돌려주기부터 할게요. 자, 어깨 살짝 잡으시고 숨 들어 마시기. 하나, 둘, 셋, 넷, 내뿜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손 깍지를 딱 끼시고 쭉 뻗어준 상태에서 숨을 들어 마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내뿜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어 마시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할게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리 손 잡으시고 목 운동 기억나시죠? 동서남북으로 고개를 살짝 들어야 된다고 써요. 살짝 들으면 한숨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내뿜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하시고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어오시고, 자, 하늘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눈을 꼭 감으시고, 자, 왼쪽부터 자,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허리도 허리 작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앉아서 가볍게 몸풀기 동작을 끝난 후에 이제 앉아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할 거예요. 지금 이제 보면 우리 회원님들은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등에 기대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등에 기대셔도 되고 아니면 등받이 의자가 있는 상태에서 등을 받치시고 해도 됩니다. 편안한 상태를 유지를 해놓는 거예요. 자, 편안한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자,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으신 후에 지금 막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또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건강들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짧은 시간 안에 호흡을 통해서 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자, 눈을 감으신 후에 자기 뇌 속에 있는 자기 눈을 생각합니다. 눈을 느껴볼게요. 눈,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코, 입. 자, 얼굴을 느껴보겠습니다. 얼굴. 자, 이번에는 얼굴에 있는 살을 느껴볼게요. 살. 자, 이번에는 얼굴 안에 있는 우리 뼈를 느껴볼까요? 뼈. 우리 얼굴에 있는 뇌와 감싸고 있는 뼈를 느껴보겠습니다. 자, 잘 느껴주시는 회원님들은 자, 고개를 끄덕끄덕 해볼까요? 네, 몸을 움직이지 않고 고개만 끄덕끄덕 해봅니다. 잘 움직이시는 분들은 고개를 끄덕끄덕. 네, 그러면 자, 얼굴에 있는 살을 한 번 더 느껴볼게요. 눈, 코, 입, 그리고 얼굴에 있는 모든 살을 다 한 번 더 느껴보시고, 느껴보신 분들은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다. 네, 저도 지금 느껴졌기 때문에 끄덕끄덕 하는 거예요. 자, 느껴졌으면 자, 살은 공중에 흩어져서 없어지고, 이번에 뇌부터 시작해서 얼굴뼈를 느껴봅니다. 뼈는 녹아서 바다 깊숙이 물이 되어 흘러갑니다. 한번 느껴볼게요. 자, 되신 분들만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다.
자, 지금 끄덕끄덕 하시는 회원님들이 많이 계시네요. 자, 이제 머리가 텅 비워진 거예요. 지금 머리가 텅 비워진 상태에서 이번에는 가슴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가슴, 가슴. 자, 가슴을 느껴보겠습니다. 천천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식을 가지고 가슴을 느껴봅니다. 가슴 속에 있는 심장, 폐, 위장, 오장육부를 천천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상식으로 보이지 않는 자기의 몸통 속에 있는 장기들을 느껴봅니다. 자, 잘 느껴지시는 분들은 고개를 끄덕끄덕합니다. 자, 이번에는 몸통 안에 있는 뼈를 느껴보겠습니다. 몸통을 둘러싸고 있는 갈비뼈 하나하나 느껴보시고 척추를 또 느껴보겠습니다. 자, 잘 느껴지시는 분들은 몸통 안에 있는 살은 공중에 흩어져서 없어지고 뼈는 녹아서 바닥 깊숙이 흘러서 들어갑니다. 자, 계속 느껴보겠습니다. 집중을 하고 자기 몸의 살과 뼈를 충분히 느껴보시고 충분히 느껴보신 후에 살은 공중에 흩어져서 없어지고 뼈는 녹아서 바닥 깊숙이 흘러갑니다. 잘 되시는 분들만 고개를 끄덕끄덕합니다.
자, 이제 머리와 몸통이 자, 텅 비워졌습니다. 이번에는 양쪽 팔을 가보겠습니다. 팔. 자, 팔, 그다음에 팔꿈치, 손목. 먼저 살을 느껴보겠습니다. 살, 살. 오른쪽부터 느껴보시고 끝나면 왼쪽도 느껴봅니다. 어깨, 팔꿈치, 손목 구성하고 있는 살을 느껴봅니다. 자, 손가락 끝까지 살 다 느껴보셨으면 이번에는 양쪽 팔에 뼈를 느껴보겠습니다. 어깨뼈부터 팔꿈치, 손목, 손가락 끝까지 자기의 모든 뼈의 관절을 느껴보겠습니다. 잘 느껴지시는 회원님들은 고개를 끄덕끄덕합니다. 자, 천천히 자기의 생각과 마음 느낌으로 자기의 양쪽 다리와 발끝까지 살을 느껴보겠습니다. 잘 느껴지시는 회원님들은 고개를 끄덕끄덕합니다.
이번에는 양쪽 다리의 뼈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뼈, 무릎, 발목, 발끝까지 천천히 자기 뼈를 느껴보겠습니다. 잘 느껴지시는 회원님들은 고개를 끄덕끄덕합니다. 다리를 느끼신 회원님들은 자, 살은 공중에 흩어져서 없어지고 자기가 느낀 다리 뼈는 녹아서 바닥 깊숙이 흘러갑니다. 자, 이제 머리에서 발끝까지 혹시 남아있는 뼈와 살이 있는지 한 번 더 느껴봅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전체적으로 혹시 남아있는 살이 있는지 느껴보시고 살과 뼈는, 남아있는 살과 뼈는 살은 공중에 흩어지고 뼈는 녹아서 바닥 깊숙이 흘러가게 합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것은 순수한 의식만 남아있습니다. 순수한 우리의 의식을 가지고 내 몸이 텅 비워진 그 상태에 순수한 의식만 남은 상태에서 지금 회원님들이 계신 곳에 공간을 느껴봅니다. 방안도 느껴보시고 거실도 느껴보시고 눈을 뜨고 쳐다보듯이 나의 순수한 의식으로 천천히 공간을 느껴보고 순수한 의식으로 만져보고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자기 있는 곳부터 천천히 만지면서 느껴보겠습니다. 그 어떤 색깔도 그 어떤 감정도 붙이지 마시고 순수한 자기 의식으로 천천히 자기 방부터 시작해서 자기 집 전체 안을 천천히 느껴보겠습니다. 잘 되고 계신 분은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다. 자, 잘 느끼고 계신가요? 자, 잘 되신 분들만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고, 자, 그 다음은 이제 자기 순수한 의식이 자기 집 안에 지금 저희가 의식이 있는데 그 의식이 우리 집을 둘러싸고 있는 이 기둥의 뼈를 느껴봅니다. 우리 집 안에 싸고 있는 집 기둥의 뼈를 충분히 느껴보시고, 자, 그 집도 천천히 물이 되어 녹아서 바닥 깊숙이 흘러갑니다. 자, 나의 의식이 자, 집을 벗어나서 파란 하늘까지 올라갑니다. 그 하늘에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지금 나의 집과 나의 고향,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을 쳐다봅니다. 자, 숨을 크게 들이키겠습니다. 하나, 참으시고 내뱉으시고 둘, 다시 한번 또 한번 크게 들어 마시고 하나, 둘, 한 번 더 세 번째 들어 마시고 하나, 내뱉으시고, 자, 박수 세 번 시작. 자, 기운 한번 들어 마시고 천천히 내뱉겠습니다. 둘, 다시 한번 하나, 천천히 내뱉으시고 둘, 마지막 한 번 더 셋, 참으시고 천천히 내뱉겠습니다. 둘.
자, 어떠셨어요? 자, 머리가 좀 맑아지셨습니까? 네, 이것이 자기가 스트레스를 와 정신적으로 혼란하고 힘들 때, 그리고 너무 많을 때 호흡법은 단전호흡을 통해서 편하게 이렇게 비우는 과정을, 하나의 과정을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방 안에서 가만히 앉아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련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혈액순환도 잘 되시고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몸이 아주 건강해지는 스트레스 해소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명상호흡 중에 아끼는 거 하나를 오늘 또 공개를 했습니다. 회원님들 많이 건강해지고 코로나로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